교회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제자의 공동체, 이 교회를 만드시면서 목적하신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그렇습니다. 교회를 세우신 주님의 목적은 예배와 전도입니다. 자기와 함께 있게 하셨다. 예수님과 함께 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것 예배입니다. 성도는 예배를 잘 드려야 되는 책임 있는 존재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반드시 주님이 주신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은혜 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고 사람 만나고 봉사하고 이런 일에만 관심을 가지게 되면 얼마 가지 않아 그 관심과 열정이 식어버리게 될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봉사의 힘, 그리스도인의 삶의 능력은 예배를 통해서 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잘 되지 않는 사람은 주님이 예배를 통해서 공급해 주시는 힘과 능력을 받지 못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은혜 받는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즐겁고 봉사에 감동이 있으니 계속 지속할 수도 있는 거죠. 예배가 은혜롭고 예배가 잘 드려지려면 말씀을 들을 귀가 있으셔야 돼요. 사단은 정말 별것 아닌 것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말씀에 집중하고 은혜 받는 일 막아내고 있어요. 여러분, 주님이 교회를 세우시면서 귀신을 내쫓는 능력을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확고하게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귀신을 내어 쫓을 수 있습니다. 교회에 주신 권능이에요. 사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배를 살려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 주님과 함께 하시고 은혜 받고 세상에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해야 할 일 안 하면요, 곤란해집니다. 본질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사람도 그렇고 공동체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에 집중하면 우리의 모든 다양함들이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는 이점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해야 됩니다. 교회가 하는 모든 일은 전도하는 일에 초점이 맞추어져야 합니다. 한마디로 생명 살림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께서 교회를 세우시면서 전도를 목적하셨으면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 모두는 전도를 목적해야 됨이 당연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백 명을 전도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한 명을 전도하는 것은 하려고 작정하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 천지입니다. 요즘 세상이 전도하기 어려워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전도를 참 안 하고 있다. 이것이 어쩌면 정확한 진단일 수도 모릅니다. 우리는 자기 신념을 믿거나 환경을 믿고 다른 사람의 말을 믿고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사는 사람입니다. 예배하는 일과 전도하는 일에 열심을 내지 않으면 절대로 좋은 교회라고 할 수 없습니다. 더 나아가 진짜 크리스찬이 아닌 거예요. 무늬만 크리스찬인 것이죠. 진짜 그리스도인은 진정한 예배자요, 진정한 전도자입니다. 여러분, 이제 리얼 크리스천으로 회복되어 예배 생활 승리하시고 생명 살리는 전도에 승리하시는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